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월 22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8장 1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13절과 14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한지라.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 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엘, 오난, 셀라. 네, 유다가 낳은 세 아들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악함을 보고 징계하신 것이지요. 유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러다가 마지막 셀라까지도 죽겠다. 그래서 수혼제를 거부하고 다말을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것은 한 여인의 인격을 완전히 무시한 처자였습니다. 그 이후에 가나안에서 자기 아내가 죽게 됩니다. 자, 유다의 가정사에서 아들 둘이가 죽고 아내가 죽는 그런 일들로 인하여서 유다는 많은 슬픔과 외로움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친구와 함께 양털을 깎기 위해서 딤나로 가게 됩니다. 자, 딤나에서 바로 다말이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넣어줍니다. 당신의 시아버지가 양털을 깎으러 온다는 이야기를 말이죠. 그러자 그 과부의 옷을 다 벗어버리고 말이죠. 그리고 예쁜 그 너울을 쓰고는 바로 문 앞에 앉아 있습니다. 이 문 앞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이 신전 옆에 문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창이 그곳에 있다라는 표현이기도 하죠. 그래서 신전에 사람들이 들락날락하면서 성창과의 성적인 관계를 맺는 그것을 이제 창기다, 창녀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너울을 덮어쓰고 그가 지나가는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러자 바로 유다가 창녀인 줄 알고 오늘 나와 함께 하룻밤을 보내는 것이 어떻겠냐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러면 조건을 달라. 염소 한 마리다. 예. 유다가 먼저 제안을 한 거죠. 염소 한 마리 어떠냐? 염소 한 마리 좋습니다. 근데 지금은 염소가 없으니까 내가 나중에 염소를 주겠다 이러니까 그 조건으로 담보물로, 그러면 당신 나에게 확실히 담보물을 보여주라. 그러니까 유다가 담보물로 뭘 줍니까? 도장과 끈과 그리고 지팡이를 줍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부의 상징이고 또 권위와 존경의 상징입니다. 이것을 이제 넘겨주고 하룻밤을 보내고 집으로 양털을 깎는 곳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때 바로 다말이 아이를 가지게 됩니다. 큰일 났네요. 누구의 아이를 가지게 된 겁니까? 유다의 아이를 가지게 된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옷을 갈아입고 며느리의 복장을 그대로 하고는 집으로 가게 됩니다.
자, 시간이 지났을까요? 염소 한 마리를 가지고 이제 도장과 끈을, 지팡이를 받기 위해서, 그것도 자기가 처신 있죠. 부끄럽기 때문에 그의 친구를 보냅니다. 예, 명예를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뒤에서는 딴짓을 하는 바로 유다의 또 인격을 우리는 여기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갔는데 그곳에 창녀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아니, 여기 문 앞에, 에나임 문 앞에 있는 한 여인, 맨날 그 앉아있는 여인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우리 동네는 그런 사람 없습니다. 그 창녀 그런 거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깜짝 놀랍니다. 큰일 났다. 나의 담보물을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 누구냐? 큰일 났다. 그래서 자기의 명예를 생각해서 부끄러움을 당할까 봐 쉬쉬하고 만 사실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또 유다의 또 실수를 한번 보게 되죠. 물론 아내를 잃어서 버렸기 때문에 자기의 그 성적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창녀에게 가서 하룻밤을 보냈다는 거. 예, 그렇지만 그 자체가 불경건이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입니다. 근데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유다는 바로 이 가나안 문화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가 그 일을 저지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의 무리에서 있어야지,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를 떠나면 세속적인 문화에 물들을 수 있고, 그 물든 결과 그가 세속적인 행동, 네, 세상의 행동들을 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이런 이야기를 하죠. 다말에게, 창녀에게는 자기의 그 담보를 주고 그리고 반드시 찾아오겠다, 반드시 주겠다 해서 약속을 지킵니다. 가서 찾으러 갑니다. 그 대가를 주기 위해서 찾아가서 그 창녀를 찾지만 찾지 못했습니다. 그럼 다말에게도 동일한 조건이잖아요. 왜 다말은 찾지 않는 겁니까? 너희 집에 가 있으라. 너희 집에 가 있으면 내가 찾아주겠다. 찾아오겠다. 나중에 셀라가 장성하고 나면 다시 아내로 데리고 오겠다. 왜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겁니까? 이중인격입니까? 네, 진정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말이죠. 우리는 오늘 여기에서 야곱의 또한 그 이중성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다말에 대하여서 인격적으로 무시한 행사입니다. 다말을 식구 공동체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죠. 네, 다말이 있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셀라가 또 죽을 수 있으니 너는 우리 식구에서 배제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말의 인격은 처절하게 짓밟힌 것이죠. 다말도 식구입니다. 하나님이 왜 취사제를 허락하셨겠습니까? 그죠? 공동체 안에서 여인이 소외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 인격이 짓밟히지 않기 위해서, 과부로 그 인격과 모든 삶이 처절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런 귀한 법이기도 하죠.
그래서 다말은 유다에게서 셀라에게서 철저히 인격적인 대우를 받아야 합니다. 받지 못하니까 복수심이 생긴 거죠. 사실 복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인간의 관계에 있어서 여러분, 다른 사람과의 인격과 다른 사람들의 어떤 그 인권에 대하여서 여러분 최선을 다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어느 누구도 인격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내 인격이 중요하고 내 인권이 중요하다면 다른 사람도 인격도 중요하고 인권도 중요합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적용해 나가고 멋지게 하루를 계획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유다의 그 부끄러운 행위를 바라봅니다. 그가 육체의 욕망을 해소하기 위해서 창녀를 찾아갔지만 그 창녀가 다말이었음을 알지 못하고 그 일을 저질렀고, 다말은 모든 것들을 계획 속에서 이루었는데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지 않은 것에 대한 결과요, 그가 복수의 시간이었음을 우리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의 인권과 다른 사람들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또 상처를 주지 않는 그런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꼼꼼하게 챙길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